음, 기도의 조상 에스겔을 생각했습니다. 에스겔이 이제 환상 중에 음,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있는 음, <clears throat> 그 백성들을 위로하고 희망을 주기 위해서 환상 중에 이제 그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성전에 성전이 다시 성전이 회복되고 그 성전에서 물이 흐르는데 물이 흐르는데 요즘번에 그 물 희망적인 이 샘물 얘기했고, 그 다음에 오늘 말씀에 그 사십칠 장 삼 절을 이야기하면 사람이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층을 측량한 후에 내가 그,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네. 이 물이 <clears throat> 성전의 희망의 샘물이 막 큰 강으로 흐르는, 흐르, 큰 강으로 흐르는데 천층을 측량하니까 발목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또 측량하니까 측량을 천층하니까 에, 무릎에, 그 다음에 또 삼천층 세 번 측량하니까 허리에, 그 다음에 또 사천 측량하니까 가슴에, 그 다음부터는 이제 건너지 못할 그런 강이 된다는 그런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clears throat> 사십칠 장의 삼 절 이하에 있는 말씀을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성전 물, 물 나오는데 물이 막, 물이 막 깊, 어, 흐르고 크고 큰 강으로 깊어지는 강을 말하는데, 이 강의 영향을 받는, 영향을 받는데 무릎에 차는 영향을, 어, 발목에 차는 영향을 받고 무릎에 차는 영향을 받고, 어, 가슴에 찬 영향을 받고 이렇게 건너지 못할 영향을 받는. 이제 뭐를, 뭐, 뭐, 무슨 뜻인가? 제가 근데 여러 가지로 뜻을 생각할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어떤 그, 예, 흔히는 그러지 않습니까? 아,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성령 충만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성령 충만을 경우에 성령, 성령, 성령 충족, 성령 충만으로 끝나지 않고 성령 충족, 충만, 충만이 아니라 충만, 충분, 충족, 충만, 충일, 이런 차고 넘치는 충일인데 충만, 충일 상태로 이렇게 가는 그런가. 그러니까 우리 성령 받은 사람은 끝나지 않고 성령, 성령 받는다는 말은 어, 데코마로 받는다 그런 뜻이에요. 어, 성령 충만 받는다 말은 람반으로 받는단 말이에요. 막 성령, 에, 성령에 의한, 성령에 지배당한 성령 받은 것, 성령 받은 사람으로 끝나지 않고 성령 충만 받은 사람. 우리말에는 성령 받는다 혼동돼 있는데 하여튼 성령 받은 차원이 아니고 성령 충만한 상태, 충만, 충일한 상태로 가야 되는 그, 그 우리 신앙은 그렇게 강조하지 않습니까? 람반으로 어, 차고 넘치는 그런 뜻은 뭡니까? 내, 내가, 내가 성령 받은 것 상태는요, 내가 뭐 어떻게 믿고, 내가 봉성, 내가 충성하고, 어, 내가 막 그 좌지우지하는 그런 오만부순한 좀 하나님 보시기 안 좋아요. 근데 성령 충만할 경우는 내가 아니라 성령에 의해서 이끌리는 거예요. 여기 가슴, 예를 들어 가슴 위에 쳤는데 <laughs> 물을 못 건너잖아요. 내가 물을 못 건너요. 물이 나를 건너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성령 받은 상태는 뭐 내, 내, 내가 이제 뭐 신앙생활 하는 거고, 성령 충만 받은 상태는 성령에 의해서 내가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그 내가 믿는 거하고, 예를 들어 내가 좀, 어, 내가 인생의 운전대를 내가 잡는 거하고 내 인생의 운전대를 성령이 잡는 거, 잡으시는 거하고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성령 충만한 성, 그래서 성령이 이끌리는 생활, 내가 죽고 주님이 내 속에 사시는 삶. 저는 늘 그런 바다 풀생합니다. 바다에 뭐 다시마, 톳, 뭐 미역 있지 않습니까? 그게 바닷물 속에 항상 일렁일렁 돼요. 한 번도 어, 미역이 뭐 다시마가 일렁일렁 한 번도 지들이 미역이 지 자기가 자기가 뭐, 막 바다 위로 올라간다, 바닷물 위로 올라간다 생각 없이 그냥 평생 일렁 일렁 바닷물 딱 일렁일렁 하듯이 살았는데 살았는데 죽은 게 아니야. 살아있는데 바닷물에 의해서 움직여요. 좌주, 좌지우지돼요. 그렇지만 우리도 살아있는데 살아있는데 내가 내 인생을 뭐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기도만 하는 가운데 막으시고 열으시는 성령에 이끌리는, 성령에 의해서, 성령에 의해서 내가 이끌리는 거예요. 살든지 죽든지 성령에 의해서 이끌리는 거야.
어, 나를 가장, 내보다 나를 가장 잘 알고 나의 과거도 현재 미래, 내 미래도 아시는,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아시는 성령께서 뭐 성령께서, 성령께서 나를 이끄, 이끄신 대로. 그래서 막 기도 많이 하는 중에 세례받은 자로 끝나지 않고 성령 받은 자로. 그러니까 그 저기 아볼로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희가 믿을 때 성령 받아서 사도행전 십구 장에 너희가 믿을 때 성령 받았는데 성령 받은 건데, 에, 바울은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와서 보니까 아볼로의 영향을 받은 에베소 교회 보니까 뭐 믿는데 성령과 관계없이 믿는 것 같아. 그래서 너희가 믿을 때 성령 받으니라. 아니야, 성령이 있음도 듣지 못했다. 그래서 바울이 성, 설교를 하고 이제 성령 충만함을 경험하도록 했어요. 그래서 방언도 예언도 모두 열두 사람쯤 내려갔는데 그 에베소 교회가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서 소아시아 굴지의 교회가 됐다고요. 근데 에베소 교회에 와서 복음을 처음으로 전파한 교회를 세워서 한 사람은 아볼로인데, 아볼로는 학문이 많고 성경에 능하고 가르치는 열심이고 어, 충성하지만 물세례만 하는, 물세례. 성령 받은 물세례만, 물세례만 경험한. 바울은 역시 성경 잘 알고 기도 열심히 이렇게 사는데 물세례뿐 아니라 불세례 받았어요. 그 아볼로와, 아볼로와 바울의 차이는, 아볼로는 물세례 받은 차원이고 바울은 불세례 받은 차원이에요. 그러니까 뭐 잘나고 못났고 배우고 안 배우고 뭐 열심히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령이 하시도록, 성령이 영적, 성령의 영적 경지에, 성령 영적 경지에 이끌리는 거예요. 그, 그래서 아볼로 차원에서 믿, 믿어서 내가 믿는 게 아니라 바울 차원에서 성령에 이끌리는 거. 내가 뭘 하는 게 아니라 성령에 이끌리는 거. 내가 아무리 계획 세운다 할지라도 되게 하시는 건 성령이니까 성령께서 모든 걸 되게 하시도록 하는 거예요. 음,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말씀이, 네가 젊어서는 네가 원하는 대로 살았겠지만 늙어서는 네가 원하는 대로 하고 네가 팔을 벌리니 남이 너를 원하지 않는 대로 하는데, 한마디로 젊어서는 바울이, 베드로가 자기 나름대로 자기대로 믿었지만 자기 나름대로 믿으려고 했지만 나중에 하나님의 성령 충만 받으면 성령에 이끌려서 믿게 된다. 내가 믿는 것이 아니라 성령에 의해서 이끌리게, 성령에 의해서 믿게 된다는 그런 거죠. 그래서 어, 이 베드로의 생애에 정말로 뭐 정말로 성령 충만을 받았기 때문에 성령에 이끌려 가지고 그래서 내 양을 먹이라는 주님의 음성 듣고 듣고 박해 중에 로마의 사도로서 교회를 책임진 사도로서 그 사명을 감당하게 된 것입니다.
흔히 내가 뭐 한다고 이렇게 나를 앞세우는데 하나님의 성령 충만 받고 성령이 이끌리는 삶. 그래서 나중에 모든 것이 합력해 선이 되게 하시는 성령의 도움을 인하여 도우신 것 때문에 기뻐하고 감격할 수 있도록. 그 내가 결국은 보니까 사람은 본인 인생 보니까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이 하셨어요. 성령이 하신 것을 인하여 감격하고 인생을 그렇게 돌아볼 때 그렇게 인생을 회고할 정도로 성령이 이끌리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러자면 많이 무릎이 따라야 되겠죠. 음, 내가 항상 죽어야 되겠죠. 바울이 말한 것처럼 내가 항상 죽고 주님의 성령이 내 속에 살아야 되겠죠. 음, 어떻게, 어떻게 평생, 이와, 어떻게 이와 같은 평생, 이와 같은 경지로 사느냐. 이것이 우리의 에, 신앙생활의 과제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 뭐, 아이고, 뭐, 자신이 세상에 자신 있게 출발하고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목회하는 목사도 많고 <laughs> 자신 있게 뭐, 뭐, 계획서를 추진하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그러나 많은 사람이 좌절해요. 그 좌절 상, 좌절한 상태에서도 성령께서 이끌어 주심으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며칠 전에 신문에 보니까 한국의 사십 대 자살률이 제일 높대요, 요새. 아, 사십 대 한창 뛸 때, 내, 내 자신감으로 뛰다 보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나 기도한 중에 하나님의 성령이 이끌리면 뭐, 성령이 이끌리면 실패하건 뭐 성공하건 하여튼 성령에 의해서 생애를 살게 되니까 정말로 아름다운 빛난 신령한 거룩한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자신 있게 출발합니다. 자신 있게 뭐 이상 윤석열 시대 지나고 이재명 시대가 왔는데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함께 민주당 모든 사람 막 자신 있게 개혁하려고 하고 자신 있게 모든 걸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그분들, 이분들 중에 기독교인이 많아요. 대통령도 기독교인이고 국무총리도 기독교인이고 예, 요직에 모두 기독교인 많고 한데, 음, 아침 저녁 무릎 꿇고 이렇게 에, 정말로 전능왕 오셔서 어, 한국의 교도소에 누구 말 들으니까 한국의 교도소 모든 죄수들 아침 저녁으로 전능왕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달라고 이렇게 찬송하고, 찬송하면 자고 찬송하면 깨어난다는 말을 들었습니다만요. 정말로 전능왕 오셔서 대통령실과 대통령을 중심한 여당 정부 개혁하면서 개혁에 개혁하면서 이 미국과의 문제, 이 남북 문제, 세계 속에 이 엄청난 이 세계의 소리 없는 이 조용 전쟁 같은 이 상황, 무역 이 상황 속에 어떻게 한국이 되냐.
진짜 지금 그 미국과의 관계, 이 관세 문제, 투자 문제, 이건 뭐, 그, 이거 완전히 이게 불, 불가능한 이 상황이 됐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부단히 무릎 꿇어 기도한 중에 진짜 울며 불며 아침 저녁 울며 불며 무릎 꿇어 기도한 중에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께서 기미한 방법으로 인도해 주신 그런 걸 경험하면서 감격하고, 훗날 인생을 회고할 때, 대통령만 해도 그 임기를 마치고 회고할 때, 하, 진짜 내가 한 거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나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이렇게 할 정도로 음, 내 혈기, 욕정, 고집, 내 꿈, 내 꿈이 아니라 내 속에서 하나님의 이상을 꿈을, 꿈을 가지고 막 그 기도한 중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되게 하시는, 움직이심하고 모든 걸 되게 하시는 이런 경험하면서 험악한 인생, 광야 같은 인생, 악한 것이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뜨려 가는 인생에서 어, 망하지 않고 승리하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